1월 20일 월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구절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5절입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히스기야는 자신의 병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듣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히스기야와 함께했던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통과 절망 속에서의 간구를 지금도 듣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나의 가슴 깊은 곳에 있는 그 기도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 나아가서 참된 위로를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